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나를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동대문구체육회 유튜브 온라인 체육관에 함께 참여해주신 구독자 및 참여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laughs> 정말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이 시간에 함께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이렇게 날씨가 더운데 여기 저기 온몸이 쑤시거나 아니면은 전신 통증이 있어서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우리 어르신들이나 또 그런 좀 음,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요, 저희가 가볍게 <laughs> 스트레칭으로 우리의 어, 몸을 회복시킬 수 있는, 가볍게 운동하면서 몸을 회복시킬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칭, 서서 할 수 있는 맨손 스트레칭으로 스트레칭 운동을 한번 참여해 보실 건데요. 지난번에 이어서 임영웅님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이 탄입니다. 이 탄 기억하시고요. 어, 지난주는 앉아서, 의자에 앉아서 거동하기 힘드신 분들도 따라 하셨는데요. 오늘은 서서 운동하실 수 있는 분들이 가볍게 몸을 회복시킬 수 있는 <laughs> 그런 가벼운 스트레칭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했습니다. 어, 우리 오늘 함께 해주실 우리 김인영 선생님 <laughs> 감사드리고요. 또 앞에 스태프님께도 정말 감사합니다. 아, 자, 그렇다면 오늘 간단하게 이제 몸을 좀 스트레칭을 좀 하신 다음에 설명을 간단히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항상 스트레칭은 내 몸에서 제일 먼 부위, 손끝이나 목이나 발끝에서부터 시작을 하셔서 서서히 심장에 가깝게 그렇게 운동을 해주시면 되고요. 작은 동작에서부터 큰 동작으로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기억하셨다가 스트레칭을 하는 방법 하면 그렇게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먼저 오늘 발목부터 가볍게 운동해 볼게요. 오른쪽 발목부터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반대쪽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반대발 돌릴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반대. 둘, 둘, 셋, 넷. 좋습니다. 이제 무릎으로 가겠습니다. 항상 제가 무릎, 어르신들을 위해서 가볍게 스트레칭을, 무릎을 할 때는 무릎 관절을 잡고 왔다 갔다 너무 쭉쭉 힘을 주지 않고 가볍게 앞뒤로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라고 했어요. 이렇게 해서 관절을 서서히 내가 크게 움직일 거야 라고 하는 준비 운동을 시켜준다고 그랬죠. 자, 여덟 번 정도 하시고요. 좌우로도 오른쪽 한 번, 제자리 돌아오고 왼쪽 한 번, 여덟 번 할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무릎 가볍게 돌릴게요. 하나, 네 번만 돌리겠습니다. 둘, 셋, 넷. 다시 올라, 돌아와서 반대 방향으로 네 번 해주시겠습니다. 자, 무릎이 부드러워지고 계시죠? 다리 벌려서 이제 바깥쪽으로 원 그리기 네 번만. 둘, 셋, 네 번. 다시 반대 방향 하나, 둘, 셋, 넷. 자, 다리 살짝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게 벌리시고요. 오른쪽 무릎 지그시 눌러서 왼쪽 방향으로 엉덩이 살짝 빼시고, 자, 종아리와 허벅지, 햄스트링까지 스트레칭 되게. 자, 반대 방향 한 번 더 지그시 눌러서 스트레칭 될 수 있게 눌러주실게요. 좋습니다. 다리 넓게 벌리셔서 그대로 아웃 하시고요. 양발을 무릎에 놓으시고 등허리를 펴신 상태에서 어깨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지그시 쑥 눌러주시면서 시선은 반대 방향 쳐다보실 겁니다. 어깨와 등, 허리까지 시원하게 고관절까지 스트레칭 되시는 걸 느끼시면서 그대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자. 다시 반대 방향으로 호흡 후 내쉬는 숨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등을 둥글게 말아서 천천히 머리가 마지막에 올라오시고요. 자, 지금 저희가 하는 동작을 조금씩 따라하고 계신가요? <laughs> 어깨 한번 가볍게 양쪽 어깨를 같이 돌려보겠습니다. 네 번만 돌려주시고 다시 반대 방향 부드럽게 돌려주시면서 조금 더 큰 동작 갈까요? 양팔을 크게 두 번 더. 다시 반대 방향 뒤로 하나, 두 번씩만 하겠습니다. 자, 허리 잡으시고요. 허리를 가볍게 돌려주시도록 하고요. 자, 반대 방향 돌려주시고요. 자, 그대로 이어서 자, 오늘 배워야 될 동작 바로 연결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동작과 그렇게 유사한 동작들이 많아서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전주가 있었어요. 목 스트레칭부터 시작이 될 거고요. 처음에 가볍게 앞으로 인쇄하듯이 지그시 고개를 숙이셔서 four count 하나, 둘, 셋, 네 박자를 고개 숙이시고요. 다시 고개를 들어서 천장을 가볍게 턱을 쭉 목을 들어서 목을 쭉 펴질 수 있도록 만드셔서 네, 네 박자 four count만 천천히 들어, 고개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돌아오셔서 오른쪽 방향으로 갸우뚱 오른쪽 방향으로 고개 목 스트레칭 반대쪽 목이 스트레칭 되게 four count 해주시고요. 다시 돌아오셔서 반대 방향 자, 그대로 그 방향에서 고개를 자연스럽게 고개를 숙이시면서 오른쪽 방향으로 천천히 목 돌리기를 해주실 거예요. 여덟 박자 A 카운트로 돌아주시면 되고요. 와서 다시 반대 방향으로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 전주입니다. <laughs> 목 스트레칭 하고 나니까 목이 좀 여기 목 주변에 뭉쳤던 근육들이 좀 풀리시는 걸 느끼시나요? <laughs> 네. 자, 좋습니다. 일 번 동작 갈게요. 우리 일 번 동작은 다리를 어깨보다 넓게 벌리시고 살짝 다리를 이렇게 십일자로 말고 살짝 발끝을 바깥으로 좀 벌리셔서 아웃 자세에서 이렇게 허리를 펴신 상태. 그 상태에서 양손을요, 허벅지에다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쪽 무릎을 한, 한쪽으로 살짝 굽혀 보실게요. 그러면 중심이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가볍게 이동이 되실 거예요. 다시 제자리 돌아오셔서 왼쪽으로 한번 갈게요. 한 번 더 자연스럽게 하나, 둘, 네. 이렇게 해서 무릎을 가볍게 중심 이동하시는 걸 four 카운트를 하시면서 무릎은 그렇습니다. 다리는 이제 팔 동작은요. 자, 제자리 서서 옆으로 한번 벌리고 다시 반대팔 옆으로 벌리셨어요. 그대로 양팔을 위로 만세 하셔서 가셨다가 X자 만들어서 가볍게 쭉 펼치면서 예, 천천히 양팔을 원을 그리면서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무릎 자연스럽게 중심 이동하시면서 팔을 컨비네이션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일 번 동작 시작. 하나, 둘. 이때 팔, 반대 팔을 피, 내리시면 안 되고요. 그대로 들고 계셔야 돼요. 셋. 똑같이 중심 가셨죠? 넷에 해서 제자리 돌아오셔서 이때는 무릎을 그대로 중심 이동하지 않은 상태에서 양손을 가슴 앞에서 이렇게 크게 포물선을 내 앞에 양팔을 대각선으로 펼쳐서 쭉 앞으로 펴주시면서 가슴을 열어주시면서 팔 운동과 가슴 운동을 같이 하실 거예요. 그대로 양팔을 밑에서부터 위로 X자를 만드셔서요. 크게 들어 올리셔서 머리 위에서 내 귀를 스치듯이 하셔서 활짝 꽃이 활짝 폈다는 느낌으로 내 몸을 시원하게 스트레칭 해주시면서 일 번 동작, 연결 동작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배웠던 동작 중심 이동과 팔 펼치는 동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가슴 앞에 X자 둘, 둘, 셋, 넷. 밑에서 크게 다섯, 여섯, 크게 활짝 몸을 열어주듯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대로 컴비, 이렇게 컨비네이션까지 하시고 묶음 동작 두 번째 동작이 있었어요. 어깨 돌리기. 오른쪽 어깨부터 어깨에 손을 대시고요. 잘 안 되는 분은 그냥 가볍게 팔꿈치로 원을 그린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가볍게 팔꿈치를 들어서 뒤로 넘겨주기.
그대로 이번에는요, 한 바퀴만 돌리고요. 이번엔 팔을 펴신 상태에서 크게 원을 그릴 건데요. 자연스럽게 시선도 따라가시면서 팔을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범위만큼 크게 회전을 시켜주시면서 회전근개 운동을 해주실 건데요. 이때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죠? 삑! <laughs> 네, 따라하시지 않습니다. 내가 무리하지 않는 범위까지만 들어주셔야 되고 동작도 천천히 더 자극이 없, 크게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만 따라하시면 되겠어요. 마찬가지 오른쪽에 있으면 어디가 항상 그 다음 반대쪽에 하게 되죠. 왼쪽을 해주셔야 되겠죠. 왼쪽 어깨 잡으시고 팔꿈치로 원 그리기. 하나, 둘, 셋, 넷 동작에 다시 크게 한번 돌려주기. 여기까지 묶어서 일 번입니다. 자, 어렵지 않으셨죠? 자, 한 번만 다시 좀 연결해서 해볼까요? 자, 일 번 중심 이동부터 어깨까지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위로 다섯, 여섯, 일곱, 오른쪽 어깨 돌리기 가볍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크게 돌리기 반대쪽 둘, 둘, 셋, 넷 크게 돌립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요렇게까지 해놓으니까 몸이 좀 이제 어깨, 팔 다 이렇게 좀 시원함을 느끼실 건데요. 이제 옆구리 운동 가봅니다. 이 번이에요. 오른손을 반짝반짝 우리 배웠죠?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의 그 주된 포인트 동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반짝반짝 별처럼 옆에서 위로 올리시는데요. 이번에 왼쪽 다리를 옆으로 살짝 벌리셔서 무릎을 구부리시면서 반대팔, 왼팔을 왼쪽 무릎 위에 서포트 하셔야 돼요. 딱 갖다 대시고 자연스럽게 반짝반짝반짝 거렸던 손을 늘려서 옆구리 쭉 당겨주게 스트레칭 가겠습니다. 자, 이대로 연결해서 그대로 아, 앞에 와서 반짝반짝 다시 한번 손바닥으로 반짝반짝 별처럼 반짝거려 주시고요. 손목을 뒤로 턱 젖혀보세요. 손목이 이렇게 앞에 보는 게 아니라 뒤로 젖혀져야 돼요. 그러면 나의 시선은 손등이, 나의 시, 손등이 보이게 돼요. 그대로 내 팔을 어깨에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 뒤로 살짝 보냅니다. 이때 중요한 포인트, 손을 서포트를 꼭 하시고요. 잡아주셔야 돼요. 지지를 하신 상태에서 내 시선이 내 손등을 바라보면서 따라갈 거예요. 어디까지? 내 뒤에까지. 내 상체, 가슴, 대흉근과 어깨와 팔이 쭉 늘어날 수 있는 범위까지 자연스럽게 가셨다가 제자리 돌아오십니다. 자, <laughs> 이렇게 하니까 어깨 팔이 쫙 시원하게 늘어, 늘어나는 그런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가지실 건데요. 마찬가지 통증 없는 범위까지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까지 가시고요. 다섯, 여섯 할 때 허벅지에 손 대시고 오른팔을, 오른발에 댔어요. 쭉 늘리시면서 손바닥을 최대한 펴, 피시고 마찬가지.
옆구리가 늘어나는 걸 느끼시면서 옆구리 운동 A 카운트 하시고요. 다시 가운데 와서 반짝반짝반짝 네 박자 해주시고요. 손목을 뒤로 젖혀서 어디 바라보라고요? 나의 손등을 바라보면서 팔을 딱 지금 서포트 하셔야 돼요. 이게 넘어지시면 안 되니까 어르신들은 조, 조심해서 따라 하시고 그대로 손등을 최대한 네, 내가 갈 수 있는 범위까지 보내서 제자리 돌아오면 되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 이 번 동작이에요. 자, 마지막 동작 하나 동작 더 남아 있는데요. 이 동작은 너무 쉬운데 한번 해볼게요. 조금 전에 처음에 우리 중심 이동하는 거 배웠어요. 체중 이동을 하시면서 무릎을 부드럽게 풀어주시는 건데요. 이때 삼 번 동작에서는요. 밑에서 오른팔을 들어서 왼쪽부터 발이 갔다가 옆구리를 쭉 늘려, 크게 늘려줄 거예요. 그리고 제자리 돌아올 때 반대쪽 무릎으로 돌아올 거예요. 왔다리 갔다리 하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가는 팔에 이 중심 이동을 같이 할 거예요. 하나, 둘, 한 번 더. 툭툭 멀리 내 몸을 늘려서 보낸다 생각하시고 두 번을 해주시고요. 그대로 오른팔을 시작했기 때문에 오른쪽 방향으로 몸통을, 양손을 내 허리를 감아준다 생각하시고 내 목, 내 시선 다 뒤를 바라보시고요. 다리는 가만히 지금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지 마시고 그대로 몸통 운동 해주실 거예요. 자, 제자리 돌아오셔서 이제 반대팔도 가야 되겠죠. 자, 왼팔을 들어서 오른쪽 다리를 구부리면서 크게 옆구리. 다시 제자리 돌아옵니다. 한 번 더 크게. 두 번 갔네요. 그 다음 뭐죠? 몸통을 돌려서 네, 뒤에 시선 유지하시면서 호흡은 편안하게 후 내쉬는 숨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몸통을 보내주시고요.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 여기까지 <laughs> 일, 이, 삼 번 다 배웠습니다. 자, 끝날 때 동작 하나 있었죠. 마무리 동작 한번 알려드릴게요. 양손을 이렇게 두 번을 하시고 다시 목 스트레칭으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거든요. 간주가. 그리고 나서 이 번 동작 반짝반짝 아까 했던 옆구리 동작 가시고요. 삼 번 동작 중심 이동하시면서 몸통 트는 것까지 삼 번까지 가시고 마지막 끝날 때 양발을 밑으로 쭉 늘리셔서 온몸을 크게 몸통을 힘을 뺀 상태에서 부드럽게 풀어주는 동작 한 바퀴 가고 반대 방향으로도 다시 한번 천천히 돌아오셔서 자, 돌아오시면서 올라올 때는요. 갑자기 고개를 드시면 안 돼요. 고개를 숙여서 등이 둥그렇게 말려 있는 상태거든요. 그 상태에서 등, 어깨, 목, 마지막에 헤드 이렇게 올라오셔서 양손을 깍지 껴서 등을 둥글게 말아서 내 배꼽이 안으로 쑥 말리게 등 스트레칭, 등 근육을 쭉 늘려서 배꼽을 바라보시면서 마무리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악에 처음부터 맞춰볼게요. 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처음부터 고개 앞에 숙였죠? 뒤로 갑니다. 다시 가볍게 옆으로 포 카운트 가고 반대쪽 가고 고개 돌릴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자리 돌아와서요. 일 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양팔 위에서 아래로.
당신이 얼마나 내게
그대로 가슴 앞에서 크게 내밀어 주시고요.
소중한 사람인지
밑에서 위로 크게 돌려서 온몸을 늘려주세요. 어깨 가볍게 돌려서 양팔을 펴서 한 팔을 펴서 시선이 따라가게 반대쪽 어깨를 가볍게 돌려주시고 다시 반대팔 크게 돌려주세요.
세월이 흐르고 이제 알 것 같아요.
다시 처음부터 갈게요. 일 번 동작 하나, 중심 이동 가시죠.
당신이 얼마나 내게
셋, 넷. 자, 그대로 앞에서 가슴 앞에서 크게 열어주시고 머리 위로 한번 돌려주시고 이제는요, 어깨를 뒤에서 앞으로 돌려볼 거예요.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다시 한번 돌려서 반대쪽 뒤에서 앞으로 감아주세요.
이제 알 것 같아요.
아까랑 반대죠? 자, 이번 동작 반짝반짝. 자, 다리를 벌려서 하나, 둘, 셋, 넷. 옆구리 쭉 늘려주시고 그대로 손 서포트 하셨죠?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반짝반짝 하시고요. 손목 뒤로 젖혀주시고 가볍게 돌아옵니다. 반대쪽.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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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서포트 하시고 옆구리 쭉 호흡 내쉬는 후에 그대로 반짝반짝 반짝 손목 손등 뒤로 보내시고 앞에서 그대로 옆구리 크게 늘립니다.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하나, 둘, 한 번 더. 둘, 둘, 그대로 몸통 오른쪽으로 지그시 돌려서 호흡 내쉽니다.
사랑해요. 나는 잊고 따라준 사람
자, 제자리 돌아와서 반대쪽 옆구리 크게 힘을 빼고 부드럽게 내 몸에 자, 모든 스트레스를 부드럽게 풀어버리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자, 처음부터 고개 숙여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죠. 천장 보고 자, 옆으로 가서 다시 반대 방향 갑니다. 목 돌리기 A 카운트 하나, 둘, 셋, 넷. 자, 자, 천천히 목을 부드럽게 너무 크게 늘, 돌리시는데 너무 뭐 무리 안 되는 범위까지만 가세요. 반짝반짝 이 번 동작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옆구리 쭉 늘려주시고 일어나시죠. 그대로 앞에도 반짝반짝 별이 반짝거리네요. 가슴 열어주시고 반대쪽 팔 흔들어서 손목에 힘을 빼신 상태에서 옆구리 부드럽게 쭉 늘려주시고 그대로 반짝반짝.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자, 그대로 손등 바라보실게요.
그대로 몸통 크게 보냅니다.
사랑해요,
두 번 가고요.
사랑해요.
그대로 몸통 오른쪽 방향으로.
날 믿고 따라준 사람
호흡 내쉬고 내 모든 스트레스를 푸는 시간이죠. 그러니까 몸에 최대한 힘을 빼시고 부드럽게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그대로 몸통 돌려서. 자, 전신의 상체에 몸의 힘을 다 빼시고 허리 살짝 굽혀서 몸통을 크게 돌리면서 내 몸의 모든 스트레스, 모든 피로감이 가볍게 체조를 하면서 날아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그대로 고개 천천히 들어서 마지막에 뭐가 올라오라고요? <laughs> 네, 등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는데요. 고개를 숙여서 배꼽 바라보는 걸로 마무리. 아, 잘하셨어요. <laughs> 어떠세요? 나른한 오후에 갑자기 막 활력이 생기지 않으시나요? <laughs> 네, 우리가요, 내 몸이 예전같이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나요? 네, 병원에 쫓아가시거나 아니면요, 내 몸에 좋다는 많은 영양제나 약 같은 거, 아니면 아주 몸보신할 수 있는 음식으로 많이 대체를 하시는데요. 예, 돈도 들지, 많이 들지 않습니다. <laughs> 내가 할 수 있는 이렇게 가볍게 동대문구 체육회에 오셔서 가볍게 스트레칭이나 아니면은 운동들을 집에서 할 수 있는, 따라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을 가볍게 따라 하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운동을 하실 때는 꼭 통증 없는 범위까지 내 상황에 맞춰서 적절하게 어, 운동해 주시면 여러분들에게 활기 있는 그런 생활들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다음 주 우리가 저희는 또 다음 주에 만날 거고, 다 이번 주 수요일 날 또 성인들을 위한 홈트레이닝 준비되어 있습니다. 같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